제주 평화의 섬 실현을 위한 기도문. 풍성한 바다로 저희를 축복해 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오름과 돌과 숲으로 제주를 빚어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모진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아픔을 겪고도 좌절하지 않고 인고의 삶을 이어오도록 저희 조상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켜주신 하느님 감사 받으소서. 제주가 주님 고통을 딛고 일어나 참된 평화의 섬이 되게 하시옵소서.
특별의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가 물질적인 탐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추구하며 개발의 포로가 되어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신 자유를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훼손하는 일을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이 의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보증이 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칼을 잡는 자는 모두 칼로 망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의지하기보다 주님의 자비와 권능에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소수 민족들 사이에 재판관이 되어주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어주소서. 그러면 저희가 칼을 쳐서 도둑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이다. 주님, 이 제주가
세상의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낙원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